안녕하세요, 하이입니다. 오늘 이제 처음 리뷰할 거는 바로 이 갤럭시 에스 팔의 키보드 케이스입니다. 보이시나요? 네. 이 키보드 케이스를 이제 주변 사람들 보면 제일 신기한 게 이게 뭔가 전기장치가 있는 줄 알았는데 전기장치가 아무것도 없습니다. 확실한 거는 제가 이걸 심지어 물에도 빠뜨려 봤거든요. 물에 빠뜨렸을 때도 처음에는 잘 안 되는데 한 며칠 잘 말리면 아무 상관없이 되고요. 여기 화면에 갖다 대면 얘가 올라갑니다. 신기하죠? 그러니까 이게 뭔가 자석 소스가 있는 것 같아요. 메시지를 한번 쳐볼게요. 이렇게 두면 이렇게 인식이 돼요. 신기하죠? 얘, 얘를 한번 바짝 뜯어볼게요. 뭐, 키가 나오지? 짠! 그죠? 이렇게 보면은 어떤 원리인지 알겠죠? 이 키보드 있는 데를 얘가 맞춰서 인식이 딱 되면 또 쏙, 쏙 내려가요. 그죠? 이렇게 자유롭게 쓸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. 가장 큰 단점은 이게 한영키 전환이 여기 있는 알트, Alt와 어, 메시지가 왔네? 여기 있는 Alt랑 이 엔터를 같이 눌러야 돼요. 근데 한 손으로 쓰면은 따닥이 안 돼서 한 손으로 쓰면, 자, 보시나요? 이렇게, 그러니까 동시에 할 수가 없어요. 한영 전환은 무조건 두 손으로 해야 돼요. 그래서 시중에 뭐 이렇게 짐을 들고 있다가 한 손을 멋있게 이렇게 하다가 이제 한영이 된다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하거나 아니면 뭐 가방 이렇게 걸고 뭐 이렇게 이렇게 하거나 아무튼 되게 볼상사나죠. 키감이 되게 괜찮아요. 쫀득쫀득하죠? 쫀득쫀득 쫀득. 좀 이제 걱정되는 거는 이제 제가 손톱이 좀 길어요. 이렇게 짧게 자라는 스타일은 아닌데 이거 이렇게 누르다 보면 손톱이 눌려서 많이 까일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는 그렇게 많이 안 까져요. 그리고 이 케이스 자체가 되게 밀착돼 있어요. 이거 보이시죠? 이게 되게 슬림해요. 그래서 이 케이스 자체만으로도 되게 예쁘고 고급스러워요. 그러니까 이 가격은 인터넷에서 최저가 한 사만 원 정도? 사만 원 정도 살 수 있는 것 같고, 그러니까 옛날에부터 이 케이스가 되게 탐이 났는데 이렇게 그러니까 바비큐 여기 베젤이 되게 튀어서 많이 튀어나왔어요. 그리고 여기도 딱 깔려 있었고, 근데 요새 이렇게 슬림하게 모양이 마치 일체형처럼 나와서 요 옆모습만 좀 튀어나왔지 아주 괜찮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거 강, 진짜 추천드리고, 단점이라면 삼성페이가 안 된다. 왜냐면 삼성페이를 이렇게 올려야 되는데 그게 안 되는데 저는 사실 삼성페이를 많이 안 써요. 그래서 상관없는데 정 필요할 때 이렇게 뒤로 그냥 간단하게 아주 간단하게 빼서 쓰면 쓰고요. 그리고 또 단점은 빅스비가 안 돼요. 왠지 모르겠어. 이걸 낀 상태에서는 빅스비가 안 돼요. 예를 들어서 뭐 Hi Bixby, Hi Bixby, 빅스비는 원래 잘 안 되는구나. 자, Hi Bixby 안 돼, 안 돼, 안 돼. 빅스비 버튼을 눌러도 안 돼, 안 돼. 빅스비, 그러니까 안 보이는데 빅스비 보이스 기능을 사용하려면 키보드 커버를 분리하세요 라고 떠요. 그리고 또 최대 단점은 이게 이렇게 사진을 찍잖아요. 이렇게 사진을 찍을 때 무조건 화면이 일 대 일이에요.
무조건 화면 일 대 일로 돼요. 그러니까 왜 그런지는 모르겠어요. 이거를 자기네들이 좀 양옆을 잘라도 사 대 삼으로 하면 되는데 이 키보드 케이스 끼면 무조건 일 대 일로 돼서 인스타에 되게 적합하고, 뭐 요새는 뭐 인스타용으로 올리는 건 괜찮을지 모르겠는데 그 부분이 아쉬워요. 근데 또 되게 웃긴 건 유튜브를 만약에 보죠. 유튜브를 보면 유튜브는 또 사 대 삼으로 나와요. 이렇게 이렇게 웃기죠. 그러니까 사진도 차라리 이렇게 사 대 삼으로 해주면 좋은데 왜 사진은 꼭 정사각형으로 하는지 모르겠어. 이 뭐 키보드 이렇게 버튼 클릭을 해야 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충분히 할 수 있는데 그게 좀 아쉬워요. 뭐 아무튼 이렇게 되고요. 다음 시간에는 이 키보드 케이스에 이어서 그 삼성 덱스, 그 꼽으면 피씨처럼 쓸 수 있는 그 덱스, 제가 볼 때 최악의 그 덱스, 뭐 보기는 좋지만 아무짝에 쓸모없는 덱스에 대해서 한번 리뷰를 하겠습니다.